마라바빠빠라밤마마.
대마인 다 본 사람이 닌자 좋아해서 봤음 라고 타면 어떨 것 같아요. 주문토끼를 보는 쿠키님을 보는 저희 시선이 그래요.
김국이 억울하다. 김국이 억울하다. 김국이 억울하다. 아, 뭘 멘트야, 알쌤 진짜. 아니 진짜 뭘 멘트야. 아니 진짜로. 아니야, 안 물들었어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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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누군가 누가 나누어 소리를 냈는가 누가 나 찾음.
<laughs>
역시 쿠키마망은 승혜의 마음도 아래로 내려갈 정도 커졌어.
아, 애니, 애니 얘기하고 있었거든요. <laughs> 안 물들였어요. 아니에요, 아니에요, 아니에요.